안녕하세요, 온맹입니다. <laughs> 앞에 나와 있는 거 하투하투 엄청 귀엽죠? <laughs> 이게 뭐냐면 홍시화분이에요. 제가 전에 구매를 해놨었는데 이거를 아끼고 아끼고 있다가 자, 이제 심고 싶은 마음이 들었답니다. 어머, 나 몰랐는데 여기 토끼가 숨어 있어요, 여러분. 토끼 토끼, 이거 대구의 당근토끼님 엄청 좋아할 것 같은데 토끼 토끼. <laughs> 자, 홍시화분인데 자, 아끼고 아끼다가 자, 이제 심을 때가 됐답니다. 자, 색깔 굉장히 독특하죠. 요거는 우리 엄마들이 수박색이라고 표현을 하는 청록색이에요. 자, 요렇게 꽃이 돼 있고요. 자, 요거는 요렇게 요거 꽃 바구니, 바구니 같은 느낌. 자, 요거는 그 꽃을 포장을 했네요. 네, 꽃 다발 같은 느낌이네요. 자, 요렇게. 자, 이거를 갖다가 마카롱 분이라고 합니다. 어, 여기도 토끼가 숨어 있네? 오마이 가스레인지 이거 아셨어요? 어, 이건 제가 봤을 때 파는 사장님도 모를걸? <laughs> 어, 토끼가 숨어 있네. 깜짝 놀랐네. 너무 귀여운데요? 자, 요렇게. 오, 토끼가 숨어 있다고? <laughs> 자, 요거, 요거는 약간 와인잔 같은 이게 아이스크림 컵이라고 그때 판매할 때 했던 것 같거든요. 자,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세트, 아니? 이렇게 이렇게 세트였네요. 자, 이렇게 꽃을 음, 다발로 묶어 놓은 이런 느낌이었네요. 자, 요거는 진한 약간 그, 어, 차콜, 차콜 같은 느낌이에요. 카키빛이 살짝 들어갔지만 그렇지만 그레이빛도 어, 조금 더 진한 그레이빛입니다. 요런 느낌. 붓의 질감이 이렇게 온전히 고스란히 이렇게 나타나는 게 홍시 화분의 특징이랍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굉장히 귀엽습니다. 자, 큐빅도, 오, 큐빅이 좀 퀄리티가 있는 큐빅이네요. 어, 왜냐면 보면 알죠. <laughs> 그냥 플라스틱 쪼가리인지, 어, 자, 큐빅이 굉장히 고급진 건지 보면 알지요. 자, 이렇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거는 약간, 어, 청, 이거 뭐, 약간 뭐라 그러더라? 청 무슨 색이라던데 단청색? 음, 요런 우리 엄마들 저고리 약간 비둘기색 이렇게도 표현을 하거든요. 자, 이렇게 약간, 어, 연보라색. 어, 우리 쉽게 말하면 연보라빛인데 우리 한국말로 단청색이라고 하던가 그 청 무슨 색이라 하는데 다 그런 느낌입니다. 자, 이거 자, 딸기 때문에 샀습니다. 딸기가 너무 귀엽더라고요. 이렇게 딸기 딸기. 자, 빨간색 큐빅까지 이렇게. 자, 오늘 홍시화분 언박싱은 아니고요. 자, 여기다 뭘 심을 거냐? 자, 너 내려와 볼래? <laughs> 자, 내려와 볼래? 뭘 심을 거냐면 이렇게 외두짜리들 있잖아요. 자, 요건 드래곤, 우리 블루 드래곤 맞죠? 블루 드래곤이고, 자, 이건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이라는 귀엽고 동글동글한 다육이랍니다. 자, 요거, 요건 아마빌레, 아마빌레. 자, 외두를 심으려고 해요. 자, 요거는 레드플럼, 레드플럼. 이거 우리 정현정이님께서 선물로 주셨던 아이랍니다. 레드플럼. 그래서 요 아이가 엄청 웅장하게 큰 걸 제가 보고 왔습니다. 엄청 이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자, 이렇게. 근데 저는 웅장하게 안 키울 거예요. 쪼꼬미 쪼꼬미 귀엽게 키우렵니다. <laughs> 그래서 하나씩 털어볼게요. 그래서 외두 외두. 자, 각각의 특징들이 좀 다르잖아요. 색깔도 다르고 약간 이 느낌을 좀 살려가지고, 음, 각각의 좀 개성 있는 아이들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한답니다. 자, 오, 마사가 아주 그냥 마사를 엄청 많이 넣어주셨어요. 자, 자, 연탄가리 분갈이 요법이 아니네. 음. 자, 볼게요. 자, 이 빨간 이 화분, 이 다육이가 여름에 좀 어렵다 그래요. 그래가지고 조금 쫄고 있어요. 그래서 좀 물마름 좋은 그런 화분에다가 좀 심어 두려고 한답니다. 음, 우리 막 홍시가 여름에 키우기 어렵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음, 그래가지고 약간 얘도 홍시과잖아요. 근데 물론 빨간데 순한 애도 있어요. 뭐 Song of Fire라고 어, 그런 아이들은 여름에도 순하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를 자, 어쨌거나 음, 갈 땐 가더라도 우선은 이쁘게 좀 심어 보려고 좀 안 가게 노력은 하겠지만, 자, 뜨거운 거를 조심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물 주고 뜨거운 거. 음. 뭐 루밍 이런 아이들 대표적으로 유명한 애들 있잖아요. 음. 오, 물을 안 줘가지고 뿌리가 살짝 마른 느낌이 있어요. 자, 그렇지만 이렇게 잡아 뜯어가지고 뜯기는 아이들은 저는 뜯습니다. <laughs> 뜯기는 아이들은 뜯고, 자, 이렇게 안에 우리 그 뭐지? 펄라이트가 엄청나네요. 자, 이렇게 똥꼬까지 싹 보고, 자, 이런 데는 조금 수분기가 있어요. 그리고 좀 질긴 느낌이 있습니다. 자, 그런 애들은 놔두고, 자, 똥꼬도 살살 이렇게. 옛날에 여기 똥꼬에서 깍지가 엄청났다 그런 얘기를 들은 적 있거든요. 똥꼬를 잘 비벼가지고 이렇게 후벼 파서 자, 확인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음. 자, 오, 얼굴 쪼매졌다. 쪼매. 물을 안 줬어요. 이거 오고 나서 물을 한 번도 안 줬어요. 거의, 어, 진짜네. 왜냐면 바로 심을 줄 알고 안 줬는데 바로 안 심고 엄청 오래됐네요. 이럴 수가. 자, 이거는 애초에 좀 물을 먹은 상태에서 저한테 왔었어요. 아마빌레입니다. 요거는 수정다육, 수정다육에서 음, 온 아이랍니다. 자, 아까 레드플럼 같은 경우는 마야다육, 마야다육에서 어, 왔던 아이랍니다. 자, 자, 굉장히 음, 요거는 상토, 상토가 많이 어, 돼 있어요. 자, 어, 음, 부러뜨려서 부러지는 거는 없애버립니다. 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자, 어? 아이스크림이라 했어요, 제가? 죄송해요. 유리구두예요. 아, 바보네. 유리구두였습니다. 알면서 이런다. 뭐 어쩜 이럴 수가. 유리구두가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어, 제가 유리구두 좀 구해주세요 하고 요청을 했었었거든요. 음. 자, 유리구두를 어디서 봤는데 이 동글동글한 모습에 반했답니다. 자, 요런 거 엄청 좋아하잖아요. 약간 아이스크림이 이렇게 동글동글한 모습이 있어요. 그래갖고 순간적으로 뇌에서 아이스크림이라고 했나 봅니다. 자, 어이구야, 뿌리가 아주, 자, 아이고, 목대도 아주 그냥, 이게 저는 한 번에 이렇게 하엽 떼는 거 되게 좋아한답니다. 음, 그럼 아주 희열이 있습니다. 우리 외국 영상들 보면은 그 뭐지? 아, 진짜 한 오 년은 안 뗀 것 같은 그 <laughs> 하엽들 한 번에 떼는 거 있죠. <laughs> 그런 영상 재밌습니다. 소리도 재밌고, 음, 에이에스엠알, 자, 이런 것도 떼주면 좋긴 하거든요. 자, 떼버리겠습니다. 왜냐면 어차피 여기서 수분이 빠지면서 하엽이 질 거여가지고 그냥 냅둘까 했는데, 자, 이것도, 음, 컨디션 나쁘지 않고요. 자, 자, 요렇게 된 것들은 보통 잎꽂이에서 자란 아이들이 요렇게 줄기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길다라다고. 자, 어머나 이쁘다 이쁘다. 자, 이제 요거, 요거 털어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화분갈이를 바로 했었네요. 음, 자, 이것도 아주 그냥 매장에 있는 모든 다육이들을 다 뒤졌다 하더만 이렇게 다 이렇게 흙갈이를 전부 다 해놨답니다. 와, 뿌리 두꺼운 거 보이세요? <laughs> 와우 와우 와우. 자, 이렇게 살짝 만져갖고 털리는 거는 털어내고요. 이건 그대로 그대로 갑니다. 자, 이제 심어 볼게요. 근데 코디를 해야 된단 말이지. 어떤 아이한테 어떻게. 자, 코디의 중점은요, 여기는 입구가 좀 작고 여기는 입구가 좀 크고 차이인 것 같습니다. 얼굴이 큰 아이가 이제 입구가 큰 데로 와야 되겠죠? 자, 어디 너가 좀 보색 대비가 이게 괜찮다. 그 다음에 자, 너가 얼굴이 좀 크니까 일로 와야 되겠다. 음. 자, 이렇게 음, 너가 귀엽게 이렇게, 너가 이렇게 이렇게 나쁘지 않죠? 어디? 이렇게도 해볼까요? 이렇게도 나쁘지 않아요. 어, 이, 이것도 고급지다. 이렇게 해볼게요. 자, 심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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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깔마 깔마. 진짜 깔만 구멍을 어떻게 하트를 낼 생각을 했을까요? 이 홍시를 만드는 사장님도 엄청 사랑스러운 분인가 봐요. 하트, 꽃, 뭐 있잖아요. 리본, 프릴 뭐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의 그 <laughs> 성향이 약간 비슷하잖아요. 아마 이 화분에 나타나는 이 느낌처럼 평, 평상시 입고 다니는 옷이라든지 뭐 말투 뭐 이런 것도 굉장히 사랑스러울 걸로 예상이 됩니다. 아니면 어쩔 수 없고요. <laughs> 자, 어떻게 이렇게 하트를, 하트를 구멍을 뚫을 생각을 했지? 음, 자, 자, 이제 유리구두를 넣어볼 건데, 자, 유리구두가요 조금 기네요. 이렇게 그럼 좀 잘라야죠. 그럼 잘라야지. 어쩔 수 없지. 예, 잘랐습니다. 자, 이렇게 잘랐는데 이게 이렇게 그냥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자, 이렇게. 자, 끝. 벌써 다 심어버렸네. 자, 이 아이, 이 아이도 자, 이렇게. 얘도 아마 꽂아 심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근데 낸시는 달랐어요. 낸시는 좀 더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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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를 자, 이렇게 기다란 거 묻어 심기. 우추추추추추.
근데 되게 진취적이고 새로운 걸 좋아하는 사람들 보면 이런 데에서 안 했던 거예요. 근데 이 집안 재정 관리를 누가 하고 있었냐?
음, 음. 어떻게 된 걸까? 아, 어떻게 된 걸까요? 그냥 이것도 잘라. 자르고요. 자, 자르면서
살리겠지. 에이, 다음 달에 내가 새로운 책 낼 거야. 그거는 대박 예감이다 라고 생각하는 그 책을 하나 더 그 신용카드가 낸시 이름으로만 여러 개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 신용카드마다 다 한도
자, 도리도리. 자, 도리도리 기법으로. 자, 도리도리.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자기 돈을 전혀 안 다 벤이 합쳐서 가져온 그 돈들이었어요.
살짝.
근데 소름 돋는 건 벤은 재정 담당을 전혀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사실에 대해서
자, 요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흙을 살짝 돌려서 넣어볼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낸시는 항상 이런 인생은 너무 지루하고 짤이었어. 진짜 지루한 남자였어요. 그래서 불평을 하곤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니엘이 약간 육십이 넘었잖아요. 사실 일을 굉장히 오래 했기 때문에 은퇴해도 됐을 나이인데 은퇴를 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면 와이프가 항상 돈 부족하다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그리고 다니엘은 본인 퇴직금이랑
자, 밑에 잎장이 흙에 묻혀도 됩니다. 음, 흙에 묻혀도 괜찮아요.
낸시는 알고 있었던 남편 일을 그만두면 안
지금 밑입장이 약간 뭐랄까 층수가 다르다 그래야 되나? 어떤 거는 떠 있고 어떤 거는 밑에 묻히는 상태고. 자, 이렇게.
그리고 남자는 섹스한 알파남이야. 약간 섹스한 묘사가 꽤 많이 있어서 조금 못 것 같다는 후기가
자, 이것도 음, 이렇게.
잘못된
자, 난리 났네? 와, 화면 좀 보소. <laughs> 네 개를 한 번에 놓고 하니까 웃기네요. 자, 이럴 생각이 없었는데 화분을 그렇게 걸쳐 놓고 있는 바람에 한 개 한 개 올렸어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난리도 아니네요. 난리도 아니에요. 놀라시겠네. 자, 깔끔쟁이 분들은 <laughs> 놀라셔요. 놀라셔. 자, 통통통.
크게 이름을 날릴 작가님.
자, 한 개씩 좀 단, 그 뭐지? 어, 단장을 좀 해볼게요. 단장을 한 개씩. 놀래시고 계시죠? <laughs> 순간 나도 놀랬네. 지금 나 왜 이렇게 하고 있지? 하면서 깜짝 놀랐어요. 화면 보고. 와우, 초토화예요. 폭탄 맞았어요. 자, 이렇게. 히히. 자, 그렇지만 다육이는 이뻐요. <laughs> 자, 이제 어, 마사, 마사, 마사.
그런 스토리라고. 그런데 이런 갈등 속에서 여자가 위기를 겪어요.
마사.
뭐 예를 들면 전주자리에 남편이 자신을 배치라든지
마사로 살짝 공기 통하는 음, 느낌을 조금 줘볼게요. 살짝 띄어가지고.
이런 위기 속에서 여성과 남성이 서로의 진심, 감정을 알아가는 그런 로맨스, 이런 책들.
Oh my 가스레인지 깜짝 놀랐겠다 진짜. 나도 지금 방금 화면 보고 <gasps> 너무 놀랐어. 흙더미. <laughs>
잘못됐는지
괜찮아요. 그죠? 괜찮죠? 빨리 괜찮다고 해줘요. <laughs> 자, <laughs> 어, 어, 괜찮아요. 괜찮아. 자, 그 다음에
조사하다가 형사가 소름 돋는 직접 쓴 에세이를 발견을 하는데요.
자, 이것 좀 치워볼게요. 깨끗한 쟁반에서 할게요. <laughs>
남편의
자, 이제 마사.
작가도 살인의 여러 가지 그 감정하는 방법에 대한 글을 소개하면서 이런 글을 쓰시는데요. 직접 쓴 글이에요. 작가로서 저는 살인을 꽤 오래 생각해왔어요. 물론 감옥에서 오랜 세월을 보내고 싶었잖아요. But I don't like domestic 저는 저런 왜냐면 나는 전 싫고 제 친구 보니까 잖아요. 로맨틱하게. 그리고 로맨틱하기엔 제 턱걸이랑은 안 맞거든요. 자, 그래서 남편을 죽여야 하는 이유가 되는
자, 했습니다. 괜찮네요. 블루 드래곤. 어, 블루 드래곤도 여름에 어렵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첫 번째,
레드 에보니의 피가 섞였다. 레드 에보니가 어렵다. 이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아까 보여드린 그런 빨간 다육이들이 다 그쪽 계통일 겁니다. 자, 유리구두.
아마 이게 제일 먼저 의심을
저번에 유리구두 있냐고 제가 마야 사장님한테 물어봤는데 마야 사장님이 유리구두만 없어요 그러는 거야. 호박도 있고 신데렐라도 있고 마차도 있고 다 있대. 뭐 호위무사도 있고 다 있는데 유리구두만 없대. <laughs> 그래갖고 얼마나 웃었는지 몰라요. 우리 그 말 사장님이 엄청 약간 개구져요. 남자 사장님도 그러고 여자 사장님도 그러고 모든 말씀이 약간 농담, 아재 개그처럼 농담이랍니다. 그래서 어, 혹시라도 아재 개그 어, 적응 안 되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아이고야 뽀송뽀송 이쁘다. 응. 또, 또 어딨지? 자, 이 아이가 아까침에 흙이 살짝 뿌리를 좀 잘라버렸어요. 그래갖고 목대만 덜렁하고 무-, 그 묻어놨거든요. 자, 이렇게 건들 때 아이들이 봐요. 흔들리잖아요. 심은 게 아니라 그냥 묻어놓은 거기 때문에 아이들이 당연히 뽑힐 수 있거든요. 이제 이런 거는 이제 꼬지, 꼬지를 해놓을 거랍니다. 자, 이렇게. 자, 꼬지, 꼬지, 꼬지. 자, 살짝 걷어내고, 왜냐면 마사가 좀 들어갈 공간을 좀 줘볼게요. <laughs> Oh my 가스레인지. 자, 이렇게
가장 많이 사용되는 약이 있긴 한데
꼬지. 자, 안 움직이게. 자, 안 움직이죠? 음, 요렇게. 항상 안 움직이게. 그래야 뿌리가 내린답니다. 자, 마사.
얘기하고
이것도 뭐 마사를 얹어 놓는다기보다는 약간 흙에 찡겨 넣는, 넣는 느낌? 음.
없었기 때문에 냄새 이것만 가지고 체크하기 너무 십 년 전에
마사가 생각보다 크죠? 이렇게 화분이 조그만 거는 아가들이 작을 때는 작은 마사를 써야 이쁘거든요. 저희 키핑장 고수님도 그러셨어요. 근데 저는 지금 작은 마사가 없어요. 자, 흙 만들면서 다 써버렸어요.
바로
자, 자, 이거 마사 살짝 한번 끼워놔. 이렇게 수, 수작업으로. <laughs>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심어봤습니다. 가까이 좀 보여드릴까요? 어, 홍시 화분이, 오, 제가 되게 어두운, 어, 차콜, 뭐, 그레이, 어, 카키 이런 쪽을 좀 많이 선택을 했네요. 자, 기존에 있던 아이가 아마 핑크색이랑 뭐 연보라 이런 아이가 있었을 겁니다. 자, 보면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블루 드래곤. 자, 요렇게 생겼고요. 자, 요거, 요거. 이 화분이 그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팥? 어, <laughs> 아이스크림 팥이라 했던 것 같아요. 빙수 팥. 음, 자, 요 아이가 어, 유리구두입니다. 어, 잘 어울린가요? 자, 이렇게 보면은, 자, 요거, 요거는 이게 마카롱 분입니다. 자, 위에서 봤을 때 이렇게 디자인이 들어가요. 어, 그래가지고 요 아이들 요렇게 한번 심어봤네요. 자, 아이고야, 홍시분 영영 안 심을 줄 알았어요. 애끼고 애끼고 있었는데, 자, 또 이쁜 아이들 들어오니까 심게 되네요. 자, 그러면 운명이 또 다음 시간에 또 이쁜 다육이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사장은 죽인 거죠.